안녕하세요. 꿈짜는뜨개방입니다. 예, 오늘은 그 탑다운 비치웨어 마무리 하려고 왔습니다. 예, 음, 지금 제가 옷 길이를 재보니까 등에서부터 여기까지 마, 마지막 단 무늬뜨기 요걸로 할 건데요. 부채무늬 피코 넣어서 요거 하기 전에까지 기장이 등 뒷목에서부터 했을 때 오십팔 센티미터 나와요. 예, 그래서 요거 무늬 무늬뜨기를 보시면 밑에 그물 무늬로 다 한 상태에다가 여기 위에는 부채 무늬로 해서 부채 한길긴뜨기는 네 개 들어가는데요. 여기다 피코 무늬를 넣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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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그림을 새로 깔끔하게 잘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한 단 다 뜨신 다음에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판을 돌려서 내가 마지, 겉에 어, 지금 마지막 단 돌리는 부분이 겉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짜, 사슬 하나 뜨고 짧은뜨기 하나 하고 한길긴뜨기 하나, 피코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피코, 피코 다 넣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로 그 다음 그물에 한번 붙여주고 요 무늬를 반복해서 마무리 하시면 돼요. 밑단은 한번 같이 해볼게요. 여기 지금 이쪽 부분에서 와서, 아, 이게 풀렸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뒷면 안쪽 면에서 돌아와서 지금 안팎을 정할 때 저는 이렇게 해서 이게 안팎을 돌리면서 뜨기 때문에 처음에 여기 그물 사슬 있는 데다가 무늬 뜬 요 부분을 겉으로 봐요. 여길 겉으로 쳐서 끝날 때도 여기가 겉이 되게끔 마지막 뜨는 쪽이 겉면이 오게끔 되거든요. 하나 둘, 저기다가 한길긴뜨기를 해서 일단 도, 다 돌아왔죠. 그 다음에 돌려서 이게 겉면이 되죠. 이렇게 겉면이 되는 상태에서 사슬 하나 뜨고 여기다 짧은뜨기를 한번 하시고 한길긴뜨기를 이제 이 옆에 그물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먼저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피코뜨기, 피코뜨기는 뭐냐, 사슬 세 개를 뜨시고 사슬 하나 둘 세 개를 뜨고 여기 긴뜨기 한 여기를 보면 맨 위에 체인 밑에 하고 가닥 요렇게 두 개 가닥이 있는 여기를 비스듬히 두 개 다 집어넣어요. 그럼 바늘에 코가 세 개가 돼요. 그럼 요거 사슬 세 개 뜬 거는 요 손가락으로 뒤로 딱 잡고 얘를 한꺼번에 다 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코 뜨기 요렇게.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위에 이거 꽁아리 하나 붙어요. 그래서 이게 동글동글. 그 다음에 여기서 사슬 하나 뜨시고 다시 한길긴뜨기를 같은 구멍에 들어가시고 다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렇게 비스듬히 두 개 넣고 뒤로 제끼고 요거를 나란히 해놓고 한꺼번에 쭉 빼시면 간편하게 빠져요. 사슬 하나 뜨고 반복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뒤로 돌리고 두 개 다 빼고 사슬 하나 뜨고 마지막에 한길긴뜨기하고 피코 할 때는 넘어갈 때에 사슬이 없어요. 하나, 둘, 셋. 일단 피코를 바로 하시고 피코무늬 하나 하신 다음에 기둥이 네 개 돼서 피코도 네 개 생기면 그 다음 그물에 짧은뜨기를 붙여주세요. 요거 반복이에요. 그럼 또 다시 처음부터 그 옆에 그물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세 코 피코뜨기 세 코 뜨고 이렇게 잡고 한꺼번에 쪽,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뜨시고 한길긴뜨기 그리고 옆에 놓고 빼시고, 예, 이렇게 삼 바퀴 뺑 돌리면 밑단은 무늬가 끝나요. 몇 번 같이 해보고 제가 다 돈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넣으시고 딱 잡고 한꺼번에 사슬 하나 뜨고 다시 마지막 한길 긴뜨기에는 피코만 만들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붙여주고, 그러니까 양쪽 한길긴뜨기에는 사슬이 없어요. 중간에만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다시 반복이요. 네, 밑단은 이렇게 해서 제가 다 한 마지막 마무리할 때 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한 바퀴 뺑 돌아서 여기 가고 마지막 한 무늬 여기 빼, 저기 짧은뜨기 했고요. 여기 하나, 하나, 둘, 셋. 다시 피코뜨기 하나 하고 사슬 하나 뜨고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세 개 여기 넣으시죠. 피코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네, 여기도 피코, 또 사슬 하나, 마지막에 피코뜨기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이제 위에 첫 번째 짧은뜨기 뜬 여기에 빼뜨기하고 짧은뜨기, 사슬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여기에 빼뜨기, 여기다 붙여서 빼뜨기 한번 하면 끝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 한번 딱 고리 한번 자르고 실을 잘라서 쭉 당기시면 매듭. 밑단은 이렇게 끝났어요. 이거는 <clears throat> 사진을 보여 올렸으니까 사진 보시면 이렇게 가면 밑단은 쭉 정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목. 목은 음, 뒷목 여기서부터 할게요. 여기 지금 처음에 여기 연결 안 됐던 부분에 삥 꼽아 놓은 부분에 바늘을 끼고 지금 네, 여기서부터 진행을 해서 목을 돌리면 돼요. 빼시고 지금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원래 붙어있는, 붙어 있어야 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해서 실을 여기다 연결을 하시고요. 여기는 두 바퀴만 살짝 이 늘어지는 것만 없애게끔 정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아, 무늬를 뜨기를 한번 보여드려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실을 한번 붙여 놓고요. 그래서 사슬 하나 뜨고 여기다가 짧은뜨기 한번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목둘레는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하나, 사슬 두 개, 짧은뜨기 하나, 사슬 두 개, 짧은뜨기 하나. 원래는 이게 처음에 돌 때 여기가 사슬이 네 개에서 네 번째, 세 개 건너 네 번째에다가 짧은뜨기를 했는데 여기는 좀 테두리를 살짝 조여주는 느낌으로 잡아줘야 돼서 또 라운드인 부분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사슬 두 개를 하고 풍덩 짧은뜨기, 사슬 두 개 하고 풍덩 짧은뜨기에서 한 바퀴 뺑그를 돌고 그 다음 바퀴에도 한 번 돈 다음에 끊으시면 돼요. 이렇게 두 번, 이걸 두 바퀴 돌고 끝나시면 돼요. 예, 사슬 두 개, 짧은뜨기 하나, 풍덩, 두 개, 풍덩, 짧은뜨기. 그러면 요 위에도 마찬가지로 무늬뜨기 보시지만 곧 사슬 있는 위치에다 짧은뜨기를 하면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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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그런 식으로 이게 좀 약간 도톰한 테두리 식으로 모양이 나와요. 약간 조여지는 느낌도 나오겠죠. 그래서 사슬 두 개 뜨고 풍덩 뜨시면 짧은뜨기를 뜨면 알아서 짧은뜨기 위치가 딱 정이 잡아지니까 그래서 한 바퀴 두 바퀴 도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사슬 두 개, 풍덩 짧은뜨기, 사슬 두 개, 풍덩 짧은뜨기. 한 바퀴 돌아서 볼게요.
예, 여기 마지막에 왔어요. 마지막에 사슬 두 개 하고 요거 반쪽도 그냥 풍덩으로 하나씩 보셔도 돼요. 여기다 하나 뜨고, 그 다음에 처음에 여기 사슬 하나 뜨고 여기 또 뜬 요 부분에 사슬을 하나만 뜨고, 원래는 두 개잖아요. 하나만 뜨고 여기다 그냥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짧은뜨기를 하면 여기 위치가 이제 여기 제 또 위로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사슬 하나 뜨고 그 다음에 여기 요번에는 사슬 하나 뜨고 여기 짧은뜨기 뜬 이 자리에다가 짧은뜨기 뜬 여기 자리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떠주고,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뜨고 풍덩, 사슬 두 개 뜨고 풍덩, 이렇게 해서 두 개 뜨고 밑에 뜬 사슬 밑에 두 개 뜬 이 속으로 풍덩 떠서 한 바퀴를 뜨시면 얘는 끝나요. 이렇게 여기 떴으면 이제 여기 옆에, 그래서 여기가 이제 도톰하게 두 겹 정도에 이렇게 그냥 요것만 테두리만 돌리고 이건 끝나요. 이런 식으로 두 개 뜨고 다음에 풍덩해서 한 바퀴 돌아서 첫 번째 사슬코에 빼뜨기 해주시면은 마무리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래서 도안으로 보면 여기 이렇게 돼요. 여기 지금 요렇게 사슬 하나 뜨고 짧은뜨기 하고 돌아서 뺑 돌아서 사슬 두 개 뜨고 짧은뜨기, 사슬 하나 뜨고 여기 먼저 사슬코에다 짧은뜨기 하나 하고, 여기 하면 여기 바늘이 여기 있죠. 그래서 사슬 하나 뜨고 이 자리에 짧은뜨기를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두 개 떠서 풍덩, 두 개 떠서 풍덩 한 바퀴 요 부분에 빼뜨기 하면 끝나요. 목둘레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소매로 영, 넘어갈게요. 네, 여기 목, 목 이렇게 네, 좀 도톰한 느낌으로 테두리가 딱 됐죠? 그래서 여기 끝에 빼뜨기 하고 끝냈고, 요거는 지금 실 정리가 이거 이렇게 처음에 사슬 여러 개 길게 떴다가 남긴 건 중간 어느 정도로 그냥 뚝 끊으세요. 끊어버리고 얘를 코바늘로 요 고리 있죠? 요 고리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풀려요. 이렇게 풀어서 요 상태에서 여기까지 풀으시고, 예.
이걸 잡아당기시면 마지막 안 풀리는 선 위치에서 잡아당겨서 여기 있는 실들하고 묶어주시면 돼요. 그 실은 좀 이렇게 숨겨주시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죠. 요렇게 요런데 뒷면에 실 넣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숨겨주시면, 몇 번 숨겨주시는 게, 이렇게 해서 다 각자 딱 한꺼번에 정리하시면 되고요. 예, 이제 소매요. 소매는 음, 그냥 이 상태로 예, 그림 예, 여기 이렇게 그냥 먼저 마무리해서 한 대로 그냥 얇게 두셔도 뭐 긴 거 싫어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 소매를 좀 길게 하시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떠봤어요. 한쪽을. 그래서 제 사진에 보면 한쪽은 팔을 떴고 한쪽은 안 뜬 상태의 사진을 지금 올려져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렇게 없는 상태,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요거를 밑단하고 같은 무늬로 그물 무늬하고 요거 밑에 요거 뜨시면 돼요. 그래서 코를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단 뜨고 테두리. 그래서 여기서 담는 거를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 밑에, 여기 겨드랑이에 우리 그물 다섯 개를 여기를 집어넣었죠. 열아홉 코 만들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는 중앙 가운데다가 실을 이어서 여기다 실을 이어서 그물마다 하나씩 짧은뜨기 하나 하고 사슬 하나 떠서 연결하신 다음에 사슬 하나 하고 여기다 짧은뜨기 하나. 그래서 여기 시작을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물 해서 그물마다 풍덩 들어가요. 이렇게 뺑글 도는가 여기 사이에. 그러면 반대쪽하고 똑같은 이렇게 그물이 생기겠죠. 그래서 돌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풍덩 넣으시고 요 부분에는 지금 음, 팔, 팔 여기 라운드 그물 가기 전에 여기 연결된 부분이요. 요 부분은 빼고 여기 하나 넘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약간 여기가 라운드 되는 부분이라 여기 하나는 빼고 이렇게 넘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기 꼭대기에 원래대로 무늬 있을 때는 그냥 쭉 뜨시면 되고요. 그물대로.
이렇게 해서 쭉 반대편 여기까지는 그냥 쭉 뜨고 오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만, 여기 뒷판에 우리가 좀 더 길이를 키웠잖아요. 앞판보다 여기 목이 박은 걸 좀 커버하기 위해서 이 부분에서만 그물을 이렇게 풍덩 긴 쪽에 하나씩만 떠주면 사이즈가 맞아요. 여기. 그러니까 연결 짧은뜨기를 연결하거나 시작된 부분은 빼고 이렇게 그물 큰데 하나씩 풍덩풍덩해서 그물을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그물 다 해서 여기까지 왔고, 그 다음에 여기 단 올라가는 데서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여기 이 긴 부분만, 짧은 부분 빼고요. 그냥 넘어가시면서 하나, 셋, 넷, 다섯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시면 예, 자연스럽게 잡아줘요. 그래서 넷, 둘, 셋, 다섯 개 하고 풍덩. 알아서 자기가 이렇게 그냥 코 안 찾고 해주시면 위치를 맞춰서 가니까 이렇게 하시고, 여기 지금 여기죠? 여기 풍덩 한번 하고 하나, 둘, 셋, 다섯 돌아오는 여기 풍덩 한번 하고, 그 다음에는 여기 시작이니까 우리 하나, 둘 뜨고 한길긴뜨기로 여기다 붙여줘서 위치를 맞춰주세요. 붙이고 사슬 하나 뜨고 얘도 앞 한 안쪽 바깥쪽으로 돌아서 떠요. 이 겨드랑이 밑으로 처음 끝이 들어가게끔 사슬 하나 떴고요. 짧은뜨기 하나 넣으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다음에 풍덩. 이렇게 해서 풍덩해서 지금 한 단 떴으니까 일곱 단을 더 뜨, 어, 뜨고, 음, 첫 번째 단이 겉에서 돌았으니까 일곱 단 더 뜨고, 그러면 얘까지 하면 여덟 단이죠. 아홉 번째 단에서 마지막 테두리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다섯 개 하고 풍덩. 예. 그러면 뜨고 오겠습니다.
예, 여기 여덟 번째 단 마지막 끝 근처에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여덟 번째. 응? 다시 쉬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째에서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 마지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붙이는 거 두 개 떠서, 어, 두 개 떠서 다 안 보였나요? 다시 여기서 여기 떴어요. 다시 두 개 뜨고 감고 뜨고, 이제 돌려서, 돌리면 이제 여기 겉면이 되니까 겉면에서 시작해서 다시 겉면에 왔을 때 내가 보고 뜨고 있는 쪽이 일단 입는 거에 겉쪽이 되니까 여기서 처음에 사슬 하나 뜨시고요. 짧은뜨기를 하나 하세요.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이 다음 그물에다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사슬 세 개 뜨고 비스듬히 돌려서 피코뜨기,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넣으시고 한길긴뜨기, 사슬 세 개, 비스듬히, 밑단한 거 똑같은 피코무늬예요. 이렇게 해서 부채무늬 하면서 피코 하나씩 넣어서 이 무늬로 쭉 진행하시면 돼요. 이렇게 사슬 하나 뜨고 뜨기 뜨고 여기는 피코 세 개, 사슬 세 개 해서 쭉 빼시고 바로 옆에 그물에 붙이고, 그래서 이 무늬로 한 바퀴 도시면 예, 마무리돼요. 예, 여기 거의 끝에 다 왔어요. 그래서 같이 뜨고 이렇게 하나 뜨고 한길긴뜨기, 사슬 세 개, 피코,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세 개, 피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세 개, 피코, 이렇게 해서 여기 붙이면 그물 붙이는 그물까지 딱 끝났어요. 여기서 매듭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 하나는 무늬를 넣을 수가 없어서 예, 그래서 여기는 사슬 세 개 정도만 하시고, 이 첫 번째 짧은뜨기 이 뜬 부분에다가 빼뜨기로 여기 부분을 연결만 시켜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여기 무늬, 여기가 밑에 겨드랑이 무늬 위치라 밑에 부분이라 잘 티 안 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실 끊고 잘라서 여기 사슬 하나 뜨면서 이렇게 쪽 빠져나오시면 매듭이 옥매지죠. 이렇게 해놓고 끝내면 돼요. 예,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실 정리하는 거 하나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요거는 이렇게 실 안쪽으로 시접 원판의 안쪽에 부분으로 얘를 이렇게 살짝 보내세요. 바깥에서 안 보이게 실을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코를 잡고 안으로 끌어들여서 안에 어느 정도 몇 번 뱅글뱅글 집어넣으시고, 짧은뜨기나 이렇게 좀 뜬 부분에, 좀 통통한 부분에 매듭을 한번 쳐서 이렇게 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각각 히잡 다 숨겨주시고 잘라주시고 하시면 끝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 해보고요. 사진을, 완성 사진을 올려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일이 귀찮죠. 이거 마무리하는 게. 뜨기는, 뜰 때는 재밌는데 마무리. 근데 이게 또 동기부여를 해서 열심히 마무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안으로 다 집어넣어서 각각 다 숨긴 다음에 정리를 해보고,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예, 제가 여기 사진 올려드렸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